네, 최근 영화 제작자로 나선 가수 김흥국 씨, 고 박정희 전 대통령과 부인 육영수 여사의 생애를 다룬 다큐멘터리 영화를 팔 일오 광복절에 개봉한다고 하죠. 육영수 여사가 서거한 지 벌써 오십 년이 됐다고 합니다. 관련된 소식 준비했는데 먼저 저희 영화가 아, 예고편이 있습니다. 잠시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식민지 청년의 분노를 안고 군인의 길을 택해 고향을 떠났던 박정희는 그 길을 되돌아오고 있었다. 그리고 목련이 필 때면.
예, 서정욱 변호사 나왔습니다. 지금 조금 전에 목련이 필 때면 아주 낯익은 목소리가 귀에 들립니다. 배우 고두심 씨인데 제주도가 고향이라고 하잖아요. 고두심 씨가 이 육영수 여사 이 다큐멘터리의 나레이션을 맡았다고요?
먼저 이제 그 목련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그 박근혜 대통령이 자서전에 보면 그 박정희 대통령이 박근혜 대통령한테 너 어머니가 제일 좋아하는 꽃이 목련이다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 아,
육영수 여사가 가장 좋아하는 꽃이 이제 목련이고요. 이번에 고두심 씨가 맡은 거는 한마디로 이제 그 존경, 육영수 여사를 너무나 이제 존경하기 때문에 맡은 거지 정치를 하겠다거나 정치적인 이제 그 의도는 전혀 없이 순수한 마음으로 맡은 걸로 보입니다.
예. 예, 김흥국 씨는 고두심 씨가 정치에는 전혀 관심이 없다. 육영수 여사를 존경해서 참여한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나레이션 고두심 씨의 목소리가 영화에서 아마 들리면 여러분들도 낯익은 목소리에 굉장히 반가우실 것 같은데, 사실 고두심 씨 하면 제주도가 고향이고 또 워낙 단아한 이미지로 어, 오랫동안 연기 생활을 해왔고 얼굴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여러 정치 쪽에서 어, 러브콜을 많이 받아왔었다고 합니다. 어, 벌써 이제 십 년도 넘은 이야기인데 정치권에서 러브콜 받았지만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나는 거절했다. 티비에서 얼굴 비치고 인기 얻었다고 정치하면 안 된다라고 정치는 공부한 사람들의 영역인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해서 지금까지도 배우로서, 천상 배우로서 열심히 어, 활동을 하고 계시죠. 자, 박정희 전 대통령 부부, 사실 영부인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육영수 여사일 정도로 과거 유서, 육영수 여사에 대한 여러 가지 일화들이 많죠. 저희가 사실 여기 보면 과거에 실제 또 고두심 씨가 천구백구십오 년 드라마에서 육영수 여사의 역할을 했습니다. 당시에 이제 연출자가 외모가 비슷해서, 이 풍기는 이미지가 비슷해서 캐스팅을 했었다라는 얘기를 했을 정도입니다. 이번엔 목소리로 참여를 합니다만 한번 여러분들 가셔서 보시면 어떤 느낌이신가 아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 시사회에 가보지 않았습니다만. 자, 육영수 여사 목소리 한번 들어볼까 합니다. 과거에 항상 청와대 안에 야당 역할을 했다는 얘기를 들을 정도로 다양한 얘기를 많이 내놨었는데 유 여사의 목소리 들어보시죠.
월남 파병 때 같을 적에는 한 일주일을 두고 그분이 고민을 하시는 것 같더군요.
네, 네,
근데 하루 저녁에는 막상 결정을 내리실 단계에 있어서는 네 값을 아마 하루 저녁에 비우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모든 것을 종합해서 판단을 하시고 결정을 하셔서 또 그 책임을 지시는 것은 역시 이분 혼자시지 않겠어요?
하고, 혼자, 네.
그런 걸 볼 적에 참 옆에서 무척 안타깝기도 할 뿐더러 그분도 더 참 외로우신 것 같은 또 이렇게 보일 적에도 있어요.
예. 어, 과거에 이부속실에서 육영수 여사를 모셨던 김두영 전 비서관이 이 특활비 장부를 하나 공개했는데 이렇습니다. 어, 박정희 전 대통령이 특활비 일부를 부인한테 <laughs> 줬나 봐요. 그 지출 내역이 담겨 있다면서요?
네네. 네네. 그거를 일일이 다 적어놓은 게 이제서야 오십 년 지난 후에야 고, 그 오픈이 됐는데 그 당시에 칠십 년대 중반에 짜장면 값이 백 원이었대요.
예. <laughs>
지금의 한 칠십 배 정도 오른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칠천 원, 뭐 팔천 원 이 정도 보면은.
그렇네요. 예.
그런데 옷값 비용이 적혀 있어가지고 아, 옷값 비용이야? 그러면 영부인이 옷 한 벌 해 입으셨나? 그런데 비용이 얼마였냐면 칠천 원이었어요.
예.
여기에다가 뭐 칠십 배를 갖다 곱하면 한 오십만 원 돈, 돈 정도 지금으로 치면 그 정도 돈인데, 그런데 그 돈도 그 영부인이 자신의 옷을 지어 입기 위해서가 아니고 그때 청와대 주방에서 일하던 아주머니 옷감으로 그 아주머니가 옷도 없고 좀 여러 가지 어려우니까 아 이거 받은 내 돈 중에서 칠천 원을 아주머니 옷값으로 해야 되겠다.
예. 아. 저거네요. 지금 화면에 나가고 있는.
저겁니다.
예.
우리나라에 여태까지 대통령 열세 분 계셨고요. 영부인은 열두 분 계셨거든요. 왜냐하면 박근혜 전 대통령 영부인 없었으니까.
예.
그런데 그중에 최연소 영부인이 누구였는가 제가 찾아봤더니 그 육영수 여사였어요.
아.
왜냐하면 육영수 여사가 영부인 되셨을 때가 삼십 대였다고요.
아, 그래요.
육영수 여사가 이십오 년생인데 칠십사 년에 돌아가셔서 오십 도 되기 전에 돌아가셨어요.
그러네요.
그런데 우리 국민들, 육영수 여사 한 번도 보지 못한 우리나라 국민들도 대한민국의 영부인이다 그러면 누구 떠오릅니까? 육영수 여사 떠오르잖아요. 떠올리잖아요.
예.
그게 다 저런 이유가 있었던 것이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장 변호사님.
네.
여기 보면 뭐 주방 아주머니 옷 지어줬을 것을 지시했다. 요 앞에 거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예. 학생 의료봉사에 팔만 원. 당시 한 이십만 원 정도를 박정희 전 대통령으로부터 받았나 봐요.
예.
어린이회관 우동값 천백사십 원. 이게 다 깨알로, 이 진짜 뭐 그 당시에 뭐 타자 타이핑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다 적어놨어요.
그렇습니다.
예.
이 적힌 문, 그 글귀들을 보면요. 육영수 여사가 얼마나 작은 곳까지 마음을 많이 썼는지를 알 수 있는데요. 일단 대통령의 활동비 중 이십만 원. 이게 이십만 원이 지금으로 환산하면 한 삼백칠십만 원 정도가 된다라고 해요.
예.
그러면 그것을 이제 육영수 여사가 비교적 이제 공적 활동에 자유롭게 쓸 수가 있었는데 그 당시만 해도 대통령실로 직접 손글씨를 써서 보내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거든요.
아.
좀 도와달라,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다 이러면 여러 이런 요구들 중에 좀 선별을 해서 이런 아이들, 학생들 관련해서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본인에게 할당이 된 특활비를 이런 비서진을 통해 가지고 배분이 되도록 했고 그 내역을 상세하게 남기는 또 섬세함까지 보여줬습니다.
예, 그렇죠. 예, 어, 관련된 이런 옛날 자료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 아마 많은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뭐 특별전도 한, 한다고 하니까요. 한번 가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